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좀 더 일정하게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나 스크래치 칠 때나 필드에서 백, 테이크 백 할 때 이미 결정이 돼버립니다. 백 할 때. 백 할 때 올바른 백을 하면 아, 잘 되겠구나. 백이 조금 부족하거나 이상하면 공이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정한 테이크 백과 일정한 팔로우를 하기 위해서 어떤 연습법이 필요하냐. 자, 일단 tee up된 공 오른쪽 왼쪽에 공이 한 개씩 합이 3개가 있습니다. 이게 백스윙 테이크 백의 라인과 팔로우 라인 연습하는 방법인데, 자, 일단 우리가 서면 tee up된 공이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목적에 꼽히게 되면 올바른 테이크백과 마무리 피니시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이 섰을 때 공 3개를 다 볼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어드레스 했을 때 공 제일 우측 공이 1번, 자, 중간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쳐야 될 공이 2번, 마지막에 공 앞에 있는 공이 3번입니다. 이 어드레스 했을 때 1, 2, 3을 다 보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공 한 개에 꼽히지 말라는 이야기. 자, 1, 2, 3을 다 보면 이 궤도입니다. 스윙 궤도, 임팩 궤도, 백, 테이크 백, 팔로우 궤도입니다. 자, 섰을 때 1번 공을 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목적공 2번을 치고 팔로우 3번을 치는 훈련입니다. 자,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뒷공을 치고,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우리 공에 너무 집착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꼽힌다고, 사투리로 치면 꼽힌다고 이야기하죠. 안 꼽히게 되는 겁니다. 자, 뒷공을 치고 테이크 백을 하고 임팩 후에 팔로우를 하면 자연스러운 스윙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1, 1, 2, 3번 이 라인을 다 보는 거죠. 자, 뒷공을 치고, 자, 이렇게 연습하시면 조금 더 여유 있는 스윙 궤도를 이미지 샷이라고 하죠. 일단 그리고 실질적으로 쳐보면 우리 스윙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